그다음에 여기는 와, 이 집 집주인분은 그래도 쿨하시네요.
야, 근데 싱크대 오래된 거만 가다가 이렇게 또 상큼한 거 보니까
네. 싱크대 수리해놨습니다. 네. 싱크대 수리해놓으면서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옵션으로. 힘들어요?
예.
<laughs> 왜 멍 때리고 있어요?
아, 저 언제 내려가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가시죠, 빨리.
가는 게 맞죠?
네.
한 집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저희 또 시청자분들이 또 다음 집 궁금해 하니까.
네. 여기서 우리 토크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는 게 어떨까요? 집을 보면서.
아예 집이 궁금해하지 뭐 또 토크예요.
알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자,
야, 근데 의자가 딱 세 개 있네, 중간에.
자, 첫 번째 집은 여러분들, 첫 번째 집은 이 고바위 산길이 아니죠.
네. 음.
집을 향하는 길 중에 중간에 형성되어 있는 집이었고요.
네네.
다음 집은 최상단, 거의 히말라야급 꼭대기에 있는 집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한라산, 저긴 히말라야.
막 지내지 마세요.
<laughs> 네.
자, 올라가시죠.
두 번째 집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또 올라가야 돼요.
네, 두 번째 집입니다. 네,
와.
좋습니다. 이, 여기가 아닙니다. 이쪽입니다.
야, 근데 여기 장 보고 무거운 짐 올라갔을 때는 와, 생각만 해도 진짜.
여기는 장을 보면 안 되죠. 밖에서 식사를 하고 오셔야죠.
야, 야, 이삿짐 센터도 어떻게 와요, 여기 올라갈 때?
안 와요.
<laughs> 야, 이사하는 것도 문제일 것 같아요.
하, 자, 이쪽입니다. 이 집이니까.
아, 다음 이 두 번째 집.
네.
네. 야, 그래도 두 번째 집은 좀 일 층이네요, 그나마.
네, 그래도 여기는 딱 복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난방에 꽤나 신경을 쓴 모습이에요.
네. 네.
네.
유리가 깨졌나? 아닌데.
아니요, 이거 난방 바람 새는 게 이쪽입니다.
아, 네.
이 집이니까요.
아, 두 번째 집.
네, 들어오세요. 어휴, 감전될까봐. 자, 한번 벗고 들어오시죠.
야, 두 번째 집은 수리가 돼 있네요.
어떠세요? 네.
오, 방도, 어, 방 두 개고.
여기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투룸입니다.
네.
투룸이고, 아까 그 집 밑에 있는 첫 번째 집이고, 여기는 그 위쪽.
음.
이 집은 또 어떻게 알고 수리를 또 여기 해놓은 건지 또 지금 뭐 헷갈리지만, 네, 수리를 다 해놨습니다.
어, 수리는 잘 돼 있네요.
자, 하나하나씩 지금 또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이 영상에서도 보시는 집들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해 있는 사천만 원대 집, 집들을 저희가 패키지로 묶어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특집이에요?
네, 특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딱 입구부터 신발장이 반이 잘렸어요.
네, 신발장. <laughs>
야, 이거는 길게 해줘도 되지 않았나?
막 이제 조금 저기 하니까.
예, 이게 단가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면 아유, 그냥 신발장 높은 거 해주지 그냥. 여러분들, 요 집주인분들은요, 이거 좀 예민하세요.
음. 그렇죠.
뭐가 남아야지 수리하고 팔지요.
어, 맞아요. 집주인 입장에서 또 생각하면.
예, 이거 안 팔리면, 안 팔리면 또 오 년 정도 이거 묶여놔야 돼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안에 보시면 복도를 향하고 있는 창이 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와, 이 집 집주인분은 그래도 쿨하시네요.
야, 근데 싱크대 오래된 거만 가다가 이렇게 또 상큼한 거 보니까
네. 싱크대 수리해놨습니다. 싱크대 수리해놓으면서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넣었다는 거는 세탁기 자리가 없다는 얘기인가요?
옵션으로.
뭐 일단 한번 살펴보시죠.
그럴, 그럴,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싱크대는 뭐 다른 설명은 안 드리고요. 가스레인지까지 아예 새 걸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밥솥은 이쪽에다 두시면 되지만 장을 하나 짜셔서 이쪽에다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음. 그리고 여기도 상부장도 잘 돼 있고요.
음.
근데 여, 아니, 이쪽부터 한번 보여드리죠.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은 요
크네요.
세탁기가 거기 있긴 하지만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세탁 수전이 여기 있어서 세탁기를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음, 음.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요런 타일은 기존의 타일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지만, 네네.
음. 나머지는 다 새 거네요.
그리고 여기도 뭐 요거 수건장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환기가 괜찮고요.
음.
어, 그리고 여기는 휴지걸이까지 또 새 걸로 해놨습니다.
문짝도 새 거네요.
네, 문짝도 새 거예요. 그러니까 문짝을 갈았다는 거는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건 갈아야 된다, 이래서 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문틀은 그대로 있어요.
집주인, 어, 집주인분이 신경을 좀 썼네요, 그래도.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자, 안방에는 딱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베란다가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어차피 세탁기는 화장실이랑 부엌에 세탁기가 둘 수 있기 때문에 베란다는 조금 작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이즈는 어떠세요?
음.
딱 보시면.
사이즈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사천만 원대 만날 수 있는 안방치고는 꽤 괜찮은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이거 가지고 이게 방이 왜 이렇게 작냐 이러면은 더 이상 저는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전화를 주셔도 저는 전화를 주시잖아요.
네.
근데 이 집에 대해서 엘리베이터는요 이러면은 제가 설명하다가 이러고 있을 거예요. 여보세요? 예.
<laughs> 여러분들이, 네.
들리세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현실은 알아가야 되니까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화이샷이네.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문보다는 그래도 상태가 좋네.
네. 네, 그렇죠. 샤시가. 근데 샤시가 달려있는 게 어디예요?
음.
이게 없었으면 또 문제가 되지만. 보일러도 와, 새거.
어, 새 걸로 교체됐네.
여러분들이 사천만 원대 만난다고 해서 막 중고 갖다 끼놓고 막 이렇게 바닥 막 이상하게 도리까이하고, 아, 도리까이는 전문 용어가 <laughs> 아니죠?
음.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다 사람이 살 수 있게끔 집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우리가 사천만 원대 집을 환상을 깨지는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저희가.
네.
자, 그리고 여기는 근데 이게 왜, 잠시만요.
수전이 왜?
요게 요게 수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 수전이 여기 왜 나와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세탁기를 못 놓고 왔던데.
혹시 이, 이 수전이 이 공간에 나와 있는 걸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시면 댓글로 좀 설명해 주세요.
음.
저는 아무리 제가 이 부동산 일을 하지만 이 수전이 여기 왜 나와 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뭘 냅둬야 되죠? 어?
여기는 내둘 공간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집이 원래는 반듯했었는데 외벽을 바꾸지는 못하잖아요.
어, 좀 깎였네. 잠깐만 봐봐요. 왜 깎였는지.
아니, 안 깎였어요. 똑바로요.
아, 바깥에.
바깥에 벽을 바꿀 수는 없죠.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벽뷰예요? 약간.
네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하죠.
문 닫으시죠.
네, 저 수전 같은 경우는 정말 미스터리입니다.
네, 잠깐만요. 문, 문 이렇게 닫, 이렇게 닫.
아, 그래요? 그 본인이 열었으면 본인이 마무리해야지 왜 저한테 마무리 시키세요?
어, 네, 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안방은요, 베란다?
안방 베란다는 좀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네. 네?
베란다가 쓸모가 없어요.
아니, 왜 쓸모 없어요, 저기. 저기 놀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수전도 나와 있잖아요.
어, 네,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사천만 원대에 베란다, 안방 베란다 있는 거 봤어요, 안 봤어요?
안방 베란다?
네, 삼각형 삼각자로 된 거 안방 베란다 본 적 있어요?
아, 근데 <laughs> 없어요.
안방 베란다 있잖아요.
네, 네, 네.
보일러 있죠? 수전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음, 나와 있어요.
얼마나 괜찮은 건데요. 자, 그리고 어디를 보여드려야 되죠?
여기 이제 마지막 방.
아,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미닫이, 미닫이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문을 떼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이 문을 써도 되고 버려도 돼요.
음.
네, 이렇게 거실처럼 활용 공간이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창도 마찬가지로 복도 view를 향하고 있는 창이고요.
네.
사이즈 자체도 제가 볼 때 금액 대비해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런 집들은 보면은 저기 쪽방촌 같은 데도 한 삼십팔만 원?
네.
이십팔만 원 이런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기는 이런 평수도 안 돼요, 방 하나도. 그러니까 그런 거 대비해서는 어쨌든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뭐 나머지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고요.
음.
자, 두 번째 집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세 번째 집 가시죠.
네, 세 번째 집. 근데 이거 참 귀엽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아, 팀장님.
네.
근데 우리 잘라서 여기서 일 탄 마무리하고 이 탄으로 편집 기니까 이 탄으로도 가시자고.
네. 네.
일단 내려가시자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음.
이 편이 더 기가 막힌 집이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이 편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 이 편으로 바로 가시죠.
네, 이 편으로 사라져라 휴!
오, 가시죠.
네.